Hi, 오늘은 동물 버튼 찾기 하겠음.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미미님?
하야, 한번 시작해볼까?
Hi, 플레이하는 방법. 10단계 버튼 찾기 맵이에요. 즐기세요. 오케이, 어드벤처 모드로 하시고.
그렇게 하고 우리 완전 우리가 잘하는.
Hint book이다. Hint book이래. 필요할 때 사용하면 된대요, hint book은. 그럼 가지고 있을까요, 제가?
오케이, 가져가.
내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Let's go!
내 건데.
Let's get it!
Let's go, let's go.
Hi, 김미미 맵이네. Hi.
무슨 소리야, 당신이잖아요.
김미미 버튼 어디다 숨겨서 딱 말해봐. 나 왠지 알 것 같아.
몰라, 몰라.
여기 뒤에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야. 아니네. 나 이거 좀 버튼 찾기 많이 해봐서 이제 좀 고수인데. 여기 있네.
잠깐. 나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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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뭐야, 김미미 또. Hi. Hi. Rabbit. 나처럼 귀여운 토끼. 얘 좀 나와봐.
저기 문 좀 제대로 해주세요. 어우, 진짜.
진짜. 근데 rabbit은 이거 좀 생각보다 쉬울 것 같은데. 이거 나 딱 봐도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있네. Hi.
왜, hi, 눌러버려.
Hi. 요거 진짜 김미미 맵이네. Hi.
아, 나처럼 귀여운 북극금, 북극금.
뭐라고 써있어. Do not, 곰을 화나게 하지 말래요.
하와이.
화나면 죽는데요.
그래요?
네, 화나게 하지 마, 곰을. 진짜, 진짜. 얘네 공격 안 하나 보네? 여기에 뭔가 좀 돌블럭 같은 게 숨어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돌 버튼, 돌 버튼.
얘네 화 안 내는데? 얘네 화 안 내.
Hi, 뭐야, 얘네 완전 순둥이네. 콜리베어, 그 콜라베어인가 뭐냐. 메이플 곰돌이 아니야, 얘.
나처럼 착한 애들인가 보다. 어우, 진짜 냄새나.
정말 너무 착해가지고 내가 트름 한번 해드렸죠 뭐.
블럭 찾았다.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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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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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래.
오, 당신이 찾았으니까 당신이 눌러.
아이고.
Hi, 치킨, 프라이드 치킨 먹을래? Hi.
먹고 싶어, 치킨은. 뭐야, 알 샀어.
나도, 나 알 3개. Hi, hi, hi. 한 마리도 안 나옴. Hi. 이런 거는 딱 봐도
이거 내가 뭐 하는 거야? 나는 이거 계란으로 먹을 거야. 프렌치 프라이 먹을 거야.
Hi. 뭐야, 누가 계속 누르나봐. Hi, 닭들이 누르네. 어딨니? 좀 어려운데 이번 거 안 보이는데? 어디, 얘네 설마 얘, 에?
눌러, 막 눌러보면서 다니면 돼.
아, 그래요? 요거 아니야? 아니네.
아, 뭐야.
Hi, 잘 먹고.
아우, 진짜 저, 어우, 조작질 오져요.
인생을 주자. <laughs> 아싸. 애기 태어남.
뭐야.
뭐야, 누가 누름?
나 눌렀나봐.
Hi, hi.
Hi, hi.
늑대. 얘네도 진짜 화나게 하면 안 돼. Hi.
화 안 내는데?
이거 우리 설마 평화로운 모드니? Hi, bye. <laughs>
아니!
야, 이 자식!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얘들아.
아,
얘들아, 난 아무 잘못 없어. 저 사람이 잘못한 거라고. 진짜 가만히 있어야 돼. 이제부터 건드리면 안 돼. 화나게 하면 안 돼. 오, 또 hi!
저 사람을 건드리란 말이야. 이 사람, 이 사람이라고, 저 사람이라고.
얘들아, 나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란다. 날 때리지 말렴. 나는 버튼이나 찾을게. 어딨냐? 미미님이 좀 잘 찾으시는 것 같은데? 님, 왜 이렇게 얘네 왜 여기 다 몰려있어? Hi.
내가 여기다 모아놨어, 모아놨어. Hi.
Hi, 버튼을 찾아볼까요?
다시 한번 찾아볼까?
지금부터 늑대는 우리 건드리지 않기로 해요.
나 찾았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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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와, 나 진짜 빡고스 여기 아래. 이거 누르면?
Wow, hi! 와, 님 진짜 잘한다. 아, 요거 버튼이 다 갈색인가봐.
한우,
얘네들 때려도 돼. 마음껏 때려도 돼.
한우 먹어, 한우 먹어, 한우 먹어, 한우 먹어.
Hi. 얘들아, 나 배고파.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고.
아니, 고기가 안 나오는데?
고기가 안 나오네?
아, 뭐야.
뭔가 이번 거 물속에 숨어있니? 어디 있지?
아까 보니까,
뭐야? 누가 눌렀니? 내가 눌렀니?
예, 빠꼬스, 빠꼬스, 다음 거, hi.
Hi. Hi. 보지도 않고 다 뚫어버려. 진짜 신기한데 이거? 이거 설마 소들이 우리 도와주는 거니? 그냥 진짜 막 우클릭하고 다니면 되나봐.
아, 눌러, 눌러.
모든 곳에.
뭐야, 뭐야. 아, 나도 눌린 줄 알았네. 어머, 나, hi, 낫겠네, hi.
Hi. 어? 뭔가 어딘가에 숨어 있을까? 이런 곳에 막, 여기 있다! Hi!
Hi, 눌러.
Hi! 뭐야, 이번에 버섯 쏘네. Hi, 버섯.
버섯, hi. 그 뭔가 이제 버튼 색깔, 아, hi, 눌러.
여기 있네. Hi! Hi! Mushroom. Horse. Hi, horse. 귀여워라, 이거.
말 타고 싶어, 말 타고 싶어, 말 타고 싶어.
이거 귀여워. Hi. 얘들아, 너희들이, 이거 얘 우리 못 움직이나?
Hi, hi, hi.
Hi, 얘들아, 움직여봐.
어,
우리 못 움직이나봐.
어.
딱 봐도 여기 있네.
내가 또, 어머, hi.
Hi! Hi! 나 진짜 너무 고수야. Hi! 뭐야, 마지막.
뭐야, 뭐야, 이거?
우와, 처음 봐.
앵무새, 앵무새.
우와, 나 앵무새 처음 봐, 마크에서.
나처럼 귀엽잖아. Hi.
뭐라는 거지? 딱 봐도 이건 여기에 있을 것 같지 않음? 이 하늘 높이. 왠지
이거 안 캐져, 이거 안 캐져.
요거는 부시는 게 다 금지돼 있나 봄.
뭐야, 나 우리 왔으면 카카오콩 몇 갠 지지, 정말로.
인정. 우리 초콜릿 좀 잘 만들잖아. 밸런타인데이 때 좀 만들어줄라 했는데 앵무새가 안 줘서 우리가 이벤트 못하네.
만들어줄 사람 없잖아요.
있어요, 시청자분들.
저도요.
우리 미소의 팬분들에게 만들어드리려 했는데 김미미가 다 먹었네요. 돼지 같은 게. 김미미 욕하세요.
<laughs> 미미 팬분들도 계시죠?
<laughs> 없어. Hi.
Hi, 없네, hi.
Hi. 근데 이거 우리 이번에는 버튼 막 우클릭하면서 다니지 말죠. 어디 있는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아, 이번 거 좀 어려운데?
그러니까 또 하드야 이번 거. 보이지가 않아. 어? 이거 뭐지? 여기에 왜 이게 있지? Hi 앵무새야, 너네 뭐 아니? 우리는 힌트 따위 안 쓸 거야. 와, 근데 이거 얘네 되게 시끄럽다 은근. 여기 위에?
Hi, 어딘지 모르겠어. 아, 없어, 없어, 없어.
Hi. 뭐 이런 나무 위에 있을 것 같지 않아? 얘네 누가 싸우나봐. Hi. 김미미 화났다.
얘네 때리면 날아.
어, 그렇네. 다 님한테 날라오는 거 아님?
귀여워, 나처럼.
뭐래? 여러분들 거울 보실래요? 진짜 다들 김미미보다 잘생기고 이쁘시네요. 어, 여기 있다. Hi.
Hi.
이게
눌러?
나 무슨 설명 좀 할라 했는데 얘가 진짜 오늘 방송 다 말아먹을라 하네 정말로.
<laughs>
하지만 괜찮아.
아니, 아니. 딱 스피드하게.
아니 그거 내가 <laughs> 마지막인 거 알고 있었거든요.
어머, 근데 끝났네? 뭐야?
왜냐면 10스테이지까지 끝이었거든요 이게.
어머, 몰랐죠. 우리 너무 고수다.
아니 내가 그거 찾은 이유가 또 있는데 그걸 설명을 하려 했는데 얘가 진짜로 사람을 스트레스 받게.
왜 이렇게 빨리 찾았어?
뭐였냐면은 거기에 그거 있었잖아요. 그 명령어 블럭인가? 그 이름 뭐니? Command block?
으흠.
딱 봐도 command block에 버튼 넣어놔가지고 그거 가게 만들려고 일부러 command block을 보이게 하지 않았나. 인정?
어허, 몰랐네. 인정, 인정.
역시 너는 너무 멍청해. 공부 좀 하고 와, 얘. 빨리 녹화 종료하고 너 공부 좀 하러 보내야겠다.
아우,
이만 여기서 끝내야겠어, 너 때문에.
알겠다. 공부하러 갈게. 나 잘 있어.
뭐라고?
공부하러 갈게. 잘 있어.
오케이, 여러분들 저희는 이만 공부하러 갈게요. 저는 똑똑하지만 좀 지식을 더 쌓기 위해 책 좀 읽어야 되겠고요. 얘는 머리가 너무 텅텅 비어가지고 공부하러 간다네요. 여러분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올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안녕.